안녕하세요. 종배여왕입니다. 오늘도 장은 급락하고 있네요. 매매하기 참 어려우셨을 것 같아요. 코로나 4단계 격상이죠. 지금 확진자 수가 사상 최대치를 경신했다고 합니다. 종목들이 보통 3에서 5% 빠지는 게 정상이에요. 그래서 그래도 잘 버텨주는 것들도 있고, 이런 것들은 뭐 오늘 같은 지수에도 6% 상승했었네요. 어제 소개해드렸던 바디텍메드는 오전장에 4% 수익권이나 있었네요. 이런 식품 관련주들도 괜찮고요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종베 종목은 두 가지인데요. 자, 첫 번째는 경남제약입니다. 네, 이것도 지금 굉장히 조정을 많이 받고 이제 바닥에서 출발하려고 준비 중인 종목 같은데요. 제 검색기에 오늘 포착이 돼서 가져왔습니다. 지금 바닥을 여기 지금 잡았고요. 원바닥, 투바닥, 그리고 약간 저점을 이렇게 높이는 추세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너무 작아서 안 보이시겠다. 오늘 이렇게 역대급 4000%, 5958%네요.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면서 검색기에 포착이 돼서 제가 좀 봤더니 여기 매물대가 좀 많이 있네요. 이 악성 매물대를 소화하지 못하고 막 떨어지긴 했는데, 여기 지금 급락한 이 음봉이 뭔가를 한번 봤더니 그 뉴스가 있었더라고요. 투자 주의 공시를 보니까 그 단일 계좌에서 대량 매수한 거 뭔가 작업이 들어가는 종목이 아닌가. 그래서 이제 급락했고, 또 그 추가 상장이 있었어요. 국내 3호 CB 상장. 그런 뉴스로 이제 급락했는데, 그런 거는 뭐 다 작업의 일환일 수 있고요. 바닥을 잡고 이제 대세 상승으로 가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는데요. 일단은 여기 매물 굉장히 많은데 이거를 다 소화하고 여기를 뚫어줄 때부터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쭉 윗꼬리 달고 내려왔는데요. 아무튼 오늘 자리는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. 관심 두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. 두 번째 종목은 대양금속입니다. 요것도 지금 검색기에 떴는데요. 외인이 많이 매수하고 있네요.
재무도 괜찮고요. 지수가 나쁘니까 지금 밀리고 있지만 이것도 꾸준히 우상향하는 추세를 이어가는 종목입니다. 그래서 오늘 경남제약과 대양금속 두 가지 종목 매매 참고하시고 성투하시기 바랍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